두 사람 중에 누가 때렸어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봐요! 그 친구 이 둘 중에 누구한테 맞고 쓰러진 거예요?
그게 어딜 쳐다봐! 아가리만 잘못 놀려봐 그냥! 제요! 제가 때렸어요.
야,
아, 제가 생수통 던졌고 우리가 피하는 사이에 제가 경선이 때리고 쓰러졌어요.
생수통은 방어하려고 던진 거고 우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도망쳤어요.
백예령이 제가 봤어요. 경선이가 쓰러진 거 보고도 그냥 도망쳤다고요.
거짓말이에요. 정말 나는 안 때렸어요. 아유, 이거 뭐 잘못했어요. 우리 딸이 그랬을 리가 없어요. 우리 금복이 아니에요. 예령아, 무슨 말 좀 해봐 좀. 어?
황금복 맞아요. 아, 알아보세요. 제 쌈장이니까. 예전에도 금복이 쟤랑 우리랑 붙은 적 있어요. 아, 원한 있다고요.
그럼 이거 단순 폭행이 아니라 보복 폭행이네.
뭐라고요?
얘네 5명이 때렸는데 뭐? 보복 폭행? 당신들 정말 이럴 거야?
그쪽이야말로 이럴 때 아니에요. 피해자가 지금 중태라고요, 중태!
손도 안 댔는데 왜 중태냐고요. 증거 찾아내요. 내가 그랬다는 증거.
아, 우리가 증인이지. 아, 지금 저게 지금 내 친구 저렇게 만들어 놓고 발뺌하는 거예요.
맞아요. 나 기집애.
이것들이 진짜!
금복아, 아, CCTV 그거 확인해요.
CCTV 없는 지역이에요.
뭐라고요?
아니, 그럼 아무 증거도 없다는 거야?
지나가다 본 사람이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당장 목격자 찾아내.
목격자가 있으면 지금 우리가 이러고 있겠어요?
나올 때까지 찾아봐야지. 이러고 앉아서 편파 수사야?
예령아, 예령아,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 어? 네가 본 거 그대로 얘기하라고.
야, 너 왜 이래? 금복이가 이렇게 몰리는데 왜 꿀먹은 벙어리야, 어?
예령아,
잘 기억이 안 나.
네가 맞았는데 어떻게 기억이 안 나?
야, 너 자꾸 왜 우리 예령이한테 그래? 우리 예령이가 뭘 잘못했다고?
말이 안 되잖아. 같이 있어놓고 어떻게 기억이 안 난다고 해? 어?
됐고, 내가 찾아. 내가 목격자 찾아올 테니까 당신들 각오해. 나 절대 가만 안 있어.
너 정말 기억 안 나? 금복이가 때린 거 아니잖아. 뭐 기억나는 거 없냐고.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잘 좀 생각해봐.
기억 안 나. 기억 안 난다고! 금복아, 어떡해.
엄마, 걱정 말고 집에 가 있어.
널 여기다 두고 엄마가 어떻게 가?
아줌마, 엄마 좀 데리고 들어가요. 이러다 엄마 쓰러져.
은실아, 우린 집에 가서 할 일 하자. 어? 방법을 찾아야지.
금복아,
나 금세 풀려나. 금방 밝혀진다고.
엄마한테만 솔직히 말해.
뭘 말해, 아니라니까.
그럼 누구야 대체? 예령이도 그랬을 리 없고 누가 걔를 때렸다는 거야?
그러게, 자해를 했을 리도 없고.
어쨌든 난 아니야. 그러니까 엄마 걱정 말고 나 믿어.
너 잘못되면 엄마 정말 못 살아, 금복아.
아이, 금복이가 왜 잘못돼? 잘못한 년 밝혀내서 콩밥을 먹여야지.
못 밝히면.
왜 못 밝혀? 내가 해. 어떤 년인지 찾아내서 내가 금복이 누명 벗긴다. 걱정 마.
저 황금복이 엄마 되는 사람인데요.
여기가 어디라고? 어디라고 고개 쳐들고 와!
아, 이거 놓고 말해.
멀쩡하네 이 지경 만들어 놓고서. 만약 의식 안 들어오면 내가 니들 가만둘 줄 알아?
은실아! 이거 왜 이래? 아직 누군지 안 밝혀졌잖아.
뭐가 안 밝혀져? 옆에서 지켜본 애들이 몇 명인데?
제 딸은 절대 그럴 애 아닙니다. 사고는 쳐도 도망칠 애는 아니라고요.
그래?
그래. 금복이가 그런 애 아니라는 건 내가 보장한다.
그럼 누가 때렸는데? 당신 딸이야?
뭐?
둘 중 하나라면서. 걔 아니면 당신 딸이겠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당신 딸 콩밥 먹일 거야. 네 딸 평생 감옥에서 썩게 해줄 테니 두고 봐!
이것들이 진짜. 야, 그래. 어디 한번 해보자.
그래!
해봐! 어디 해봐!
어?
해봐! 누굴 콩밥 먹여?
이게 진짜 어?
은실아, 무슨 일이야? 말해, 무슨 일이야?
됐어.
가만히 있어봐. 말해봐. 무슨 일이야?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무슨 일인데? 알아야 돕지.
그게 내가 하루만 더 생각해보고 연락할게.
핸드폰 줘. 내 번호야. 전화해, 언제든지.
내일 할게.
애 생일날 이게 웬, 아이고, 미역국도 제대로 못 먹고 붙잡혀갔으니 참.
예령아.
네?
너 정말 못 봤니? 우리 금복이가 그랬는지 아닌지 기억 안 나?
네. 너무 순식간의 일이라서.
아휴, 야, 한 숟갈만이라도 좀 떠라. 제발. 자.
됐어. 금복이 미역국이라도 싸가야지.
싸가봐야 못 먹여. 철장 안에 있는 애를 무슨 수로 먹여.
처음인데 생일날 아침상 차려준 게 평생 처음인데 어떡해.